그 무리수와 실수 28페이지인데요. <clears throat> 무리수가 이제 뭐냐면은 니네 유리수를 중학교 2학년까지 그 사용하는 수들은 전부 다 유리수야. 그리고 이제 중3 들어와서 쓰는 수가 여기 나오네. 무리수. 무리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그래. 유, 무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당연히 유리수가 아닌 게 무리수니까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있냐 없냐?
없어요.
당연히 없지. 흑이면서 백이다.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런 거 없고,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뭐라고 배웠냐면은 순환소수 배울 때 <clears throat> 무한소수 배울 때 두 가지로 나눴죠. 무한소수. 순환이랑 비순환이라고도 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배웠죠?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바로 무리수예요. 순환 못하니까 저기 분수로 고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배우는 거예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자, 이렇게 루트가 있는 애들이지. 그럼 루트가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무리수겠네. 아니지. 왜? 루트 4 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말이 나오면 X야. <clears throat> 그래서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우리가 실수라고 하고, 그지? 여기 실수 반대쪽에 누구 있어요? 이걸 리얼 넘버, 이거 imaginary number, 가짜수. 두 개 합쳐서 뭐라고 하죠? 복소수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복소수까지 이렇게 이제 배우게 돼요. 이거보다 더 큰 그 수가 있어요. 수의 체계가. 이걸 수체계라고 하거든. 그거 이제 대학 가서 하면 되고. 뭐 그래서 수의 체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시면 되고. 너네 수직선 있잖아. 이 수직선은 두 글자로 실수라고 보면 돼. 실수. 그러니까 이 수직선에는 유리수, 무리수가 다 들어가 있어. 자, 0과 1 사이에 유리수 몇 개? 많이. 무리수는 몇 개게?
어떻게?
어? 0? 모르겠어? 못 센다고? 못 세지. 많아서. 그러니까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도 무리수는 겁나 많아. 근데 이제 이런 거 헷갈렸지 우리. 0과 1 사이는 유리수는 엄청 많은데 정수는 몇 개 있어?
없어요.
없지? 그런 거랑 좀 헷갈릴 수가 있었다. 그래서 수직선은 실수다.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다음 밑에 제곱근 표 있는데 제곱근 표 다 볼 줄 알 거야. 제곱근 표는 소수 몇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거냐면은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거야. 그래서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것이고요. 제곱근 표는 뭐 우리 책 제일 뒤에 나와 있어요. 근데 어디까지 나와 있냐면 이 세로 줄 있지. 세로 줄이 99까지밖에 없어. 그러면 여기서 이거 1.0이라고 써 있고 여기 또 0, 1, 2가 써 있는데 이 값이 바로 제곱근 값인데 누구의 제곱근 값이냐면 루트 1.1.01 값이야. 얘가 루트 1.01 값이야. 그래서 얘가 제곱근의 소수 첫째 자리 숫자라고 하면은 가로줄에 있는 건 소수 둘째 자리 숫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99까지가 있어요. 그럼 왜 100은 없을까? 왜 101 값은 없고 제곱근 표가 왜 여기까지만 있냐 이거죠. 그래서 요것들에 대한 값을 찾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지. 제곱근 표 보는 거야. 너무 쉬우니까. 볼 줄 알죠 이거? 이따 문제하면서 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이것도 잘 알고 있어야겠죠. 우리가 이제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웠어요. 우리 저기 작년까지만 해도, 아니지 올해까지만 해도 너희 선배 1학년, 1년 선배 3학년 애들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우기 전에 이걸 했거든. 그래서 이걸 설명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여기서 여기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큰가? 이 길이를 구해라 그랬어. 니네 이 길이 구할 줄 알지? 피타고라스 하면은 이 길이가 얼마야? 1이고 이 길이 1인 거야? 그럼 1제곱 더하기 1제곱에다 루트 씌우면은 얘가 되는 거니까 루트 2 그래. 자, 근데 너희 선배들이 이렇게 가르쳤어. 이거를. 이거 무슨 사각형이냐 이거야. 정사각형이지? 그러면은 얘는 뭐야? 얘도 큰 거. 이거 정사각형이지? 그럼 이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야? 둘둘이니까 4야. 그럼 얘는 그거 4의 반절이니까 얘 넓이 2야. 그지? 그래서 이거 한 변의 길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은 x제곱은 2가 돼가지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양수라서 루트 2다. 이렇게 이제 가르쳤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 학교 시험 문제도 피타고라스를 쓰면 안 됐고. 근데 이제 니네 써도 돼. 배웠으니까.
따라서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직각삼각형 여기 보니까 이게 두 칸이고 이거 한 칸이니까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워주면은 루트 5가 된다 해서 편안하게 이제 구해주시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변의 길이를 구했으면 이제 너희들이 뭘 해야 되냐? 얘 있지. 얘를 이렇게 돌려. 뭐 여기를 기준에 돌려도 되고 여기를 기준에 돌렸는데 이 그림이 여기를 기준에서 돌렸네요. 여기를 기준에 가지고 돌려버리니까 이 루트 5가 이동을 하는 거예요. 루트 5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길이는 변함이 없고 변함이 없고 변함 왜 이렇게 안 나와? 변함이 없다는 얘기야 이게. 그러니까 어디도 루트 5가 되냐면은 이 길이도 루트 5가 된다 이거야. 즉 0에서부터 왼쪽으로 갔네. 그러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겠죠. 이 점의 부호는. 그 다음에 얼마만큼 갔어요? 0에서부터 루트 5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5가 바로 이 부분이다. 그래서 수직선이라고 한다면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루트 5를 여기다 표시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제목이 뭐야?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수직선 위에 나타냈으니까 수직선 위에는 무리수가 있다. 그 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무리수들도 루트 2, 루트 3 이런 애들 다 나타낼 수가 있다. 그 소리야. 그래서 이렇게 수직선 위에 있는 점 찾는 거 요게 이제 중요하다. 자, 요 말이죠. 요 멘트 4개. 요게 이제 객관식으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은 또는 옳지 않은 것은 골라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하나씩 봅시다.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그렇죠. 즉이라고 써있잖아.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한다. 대응한다는 얘기는 이 점에 대응하는 숫자가 뭐냐, 마이요. 이 점에 대응하는 숫자가 뭐냐, 마이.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는 숫자를 말하는 거야, 대응을. 수직선 위에서 원점의 오른쪽에 있는 점에는 양의 실수가 대응하고 음의 실수가 대응한다. 당연한 얘기고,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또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무수히 많은 무리수까지도 다 있습니다. 하지만 정수나 자연수 이쪽으로 가려면은 조심해야 돼. 그래서 얘네들 특히 요거랑 요거가 이제 제일 관심 있게 봐야 되겠죠. 나머지 다 아는 내용들이니까. 뭐 다 아는 얘기고요. 그렇죠? 자, 1스텝 넘어가고요. B단계 몇 페이지냐? 30페이지다. 174번 보죠. 무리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무리수는 <clears throat> 우선 루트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그 안의 수가 제곱수가 아니어야겠죠. 자, 이거 제곱수 아니죠. 0.4 있지? 그 다음 9분의 1 아니죠. 그 다음에 얘도 아닙니다. 얘는 어때요? 5 플러스 루트 2.
무리수.
무리수죠. 왜 무리수냐면 루트 2가 무리수거든.
1.414 등등등. 거기다 5를 더한 거니까 6.414 등등등. 이래서 무리수야. 우리 여기서 이거 하나 공부하고 가자. 5는 무슨 수야? 유리수야, 무리수야? 유리수지. 그럼 유리수에다가 무리수를 더하면 뭐가 된다고요? 얘는 무조건 무리수가 됩니다. 무조건. 자, 근데 무리수와 무리수를 더하면은 얘는 혹시 유리수가 가능할까요? 돼요? 얘를 한번 불어보세요.
1.
무리수야?
루트 2 더하기 루트 2.
그리고 2루트 2네.
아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 잘했어요. 접근 잘했어. 마이너스 루트 2를 더하면은 이거 0이에요. 무무잖아. 근데 얘는 유잖아. 그래서 무 더하기 무는 무리수도 가능하지만 유리수도 가능하다라는 걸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유리수 빼기 무리수도 당연히 무리수입니다. 그러니까 유와 무를 더하기 빼기로 연결하면 무조건 무리수야. 근데 무무끼리 더하기 빼기 하면은 유리수까지 가능하다는 소리야. 물론 무리수도 되겠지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178번 가면 되나? 아, 이거 PPT 작업 하기 싫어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 두 자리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도록. 야, 이거 맞냐? 니네 책이랑?
네.
맞지? 이렇게 한 거 같진 않아? 무리수가 되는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거 뭔 소리야 그러면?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려면 이 x가 제곱수가 아니다. 제곱수가 아니다. 아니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면은 몇 개야? 두 자리 자연수 몇 개입니까?
80개.
80개요? 99, 1, 10부터 99까지지.
90개.
그러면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99에서 10 뺀 다음에 이거 1 더해줘. 양쪽 다 들어가니까. 몇 개?
90.
90개? 그럼 90개를 다 쓸 수는 없잖아. 그럼 뭐 하면 돼? 차라리 우리 저기 확률에서 적어도도 배웠었는데 1에서 뺐었죠? 반대 사건의 확률. 유리수가 되는 놈의 개수를 구해가지고 빼는 게 낫잖아. 몇 개 있냐?
1, 2, 3까지가 뭐야? 1의 자리죠. 그러니까 이거 제곱이 1, 4, 9가. 그럼 뭐 4부터 9까지가 되겠지? 이것도 다 이걸로만 하는 게 다 제곱수야. 5개? 5개냐 6개냐?
다섯, 여섯.
6개네. 6개. 그러니까 90개에서 6개 빼가지고 84개 이러면 되겠구만. 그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79번입니다. 너희들 유리수라는 것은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건 다 유리수고요. 정수도 당연히 유리수니까 분수꼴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이거와 이거는 무슨 관계? 서로소 관계야. 그래서 니네 유리수를 정의하라 그러면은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고 b는 0이 아니고 a와 b는 무슨 수? 서로소 이렇게 써놔야 되고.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는데요. 소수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이루어져 있다. 아니죠. 무한소수. 그러니까 저기 뭐야, 무한소수와 유한소수로 되어 있다 그래야 되겠지. 왜냐면은 여기에 저기 순환하지 않는 그것도 있잖아. 무리수도 있잖아. 틀렸고요. 유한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맞죠? 왜? 유한소수는 모두 분수로 고칠 수 있으니까. 순환소수는 모두 무한소수래요. 맞죠? 순환소수 무한소수입니다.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틀렸죠? 순환하지 않는 무리수가 있으니까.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니잖아요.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순환하는 놈 있잖아요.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 있잖아. 이거는 유리수잖아. 그래서 2, 3번이 정답. 183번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죠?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실수가 아니다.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누굽니까? 무리수죠? 무리수와 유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하는데 실수가 아니다 그랬으니까 틀렸죠. 2번. 모든 정수는 유리수죠. 네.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죠. 네. 실수 중 정수가 아닌 수는 무리수인데 정수가 아닌 수는 2.1 같은 거, 뭐 2분의 1 같은 거 이런 애들 전부 다 정수가 아닌 수지만 얘네들은 모두 유리수다. 틀렸다. 2, 5, 2, 5. 그 다음 186번으로 가실게요. 제곱근 표 보는 거야. 여기서 연습하면 되지 뭐. 야, 루트 5.63 값 그랬어요. 그럼 여기 5.6이 있죠. 가로줄이 소수 둘째 자리 숫자를 의미하니까 2.373입니다. A는. 루트 B가 2.415래요. 2.415 여기 있네요. 그럼 얘는 루트 5.83이죠. 요게 루트 B니까 B는 5.83입니다. 자, 1000A 100B 그랬네요. 1000A면 2373이고요. 100B면은 583입니다. 자, 빼면 얼마예요? 대략 이거냐? 3번? 1790? 그러네요. 자, 그 다음 189번이에요. 근데 애들도 없으니까 진도 이빠이 나갑시다. 자, 이 길이 얼마죠? 민준아? AC 루트 뭐?
아, 5.
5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여기서 잘 봐봐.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루트 5야. 근데 여기서 뭘 물어봤냐면은 P점의 수를 물어볼 수가 있어. 이거 뭐라고 해야 돼? 루트 5라고 해야 돼? 아니야. 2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P에 대응하는 수는 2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중요해. 예. 이거 뭐 변길이, 한 변길이 AC 같은 거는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대응하는 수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반대로 이제 Q점은 뭐가 되냐면은 2에서부터 기준점을 먼저 쓰는 거야. 왼쪽으로 갔죠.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돼. 얼마만큼 갔어요? 루트 5만큼 갔으니까 Q점에 대응하는 수는 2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됩니다. 알았지? 이거는 쉽기도 하지만 잘 나와요 이게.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보죠. AC가 루트 5래요. 맞았고요. AP가 루트 5래요. 맞죠? 이거는 길이 말하는 거야. 선분의 길이. 그거 루트 5 맞아요. AP. 그 다음 P점 3 플러스 루트 5 틀렸죠. 너무 싱겁게 나오네. Q점 맞고요. 자, BP 한번 구해보죠. BP라는 것은 이 길이를 말하는 거거든. 니네 알잖아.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루트 길이 구하는 거니까 길이에서 길이를 빼야지. 루트에서 이 길이는 1이죠?
1.
이거 맞지. 혹시 QP의 길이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QP의 길이는 얼마겠어요, 그러면?
QP의 길이 얼마야?
4.
4요?
4.
얼마?
2 루트.
당연하지. 야, 이게 루트 5고 이게 루트 5니까 루트 5 더하기 루트 5니까 2 루트 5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원래는 이거에서 우리 수직선에서 길이 구할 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잖아. 그래서 이거에서 그거 빼면 이거 없어지고 마마가 되고 플러스 되고 2 루트 5. 그래서 다른 것도 길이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94번 한번 해보죠. 먼저 여러분들 OC부터 길이를 구했다. 민서 OC 길이 얼마야?
루트 18.
오, 잘했어요. 이게 3이고 이거 3 돼서 9, 9, 9 더하기 9 더하기 루트 18. 잘했습니다. 따라서 P부터 그냥 쓰죠. 어떻게 쓰면 돼요? 어디가 기준이냐면 4가 기준이야. 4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졌어? 왼쪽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4에서 왼쪽이니까 마이너스고 루트 18만큼 갔으니까 P점에 대응하는 수는 4마 루트 18이고요. 그러면 Q점에 대응하는 수는 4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18만큼 갔으니까 4뿔 루트 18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는 안 벗겨내도 돼. 루트 18은 3루트 2잖아. 아직은 안 써도 돼. 그거 여기 아직 안 배워가지고. 195번이네요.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아무튼 우리는 한글에 약합니다. 참 신기하죠. 영어도 약하고 한글도 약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2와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어요. 있습니다. 괜찮지 문현아도? 루트 2와 루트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아요. 유리수 맞아요. 무리수 사이라고 해서 없다 그러면 안 돼요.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에이, 이거는 아니라고 했지 아까. 정수라서 그래. 정수라서. 정수는 좀 특별하잖아. 니네 정수 어떻게 배웠었냐 1학년 때? 나 요즘 애들한테 이렇게 알려주는데, 자연수에다가 플러스 붙인 게 양의 정수, 마이너스 붙인 게 음의 정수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데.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한다 그랬어요. 맞아요. 실수가 수직선이었잖아 아까. 네, 대응한다. 수직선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을 완전히 메울 수 있대. 뭐가 빈자리가 생깁니다. 무슨 빈자리?
1.
유리수라는 빈자리가 생기겠죠. 사모님, 네네 사모님. 그 다음 198. X값이 무수히 많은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죠? 마이너스 1과 루트 2의 사이에 유리수 더럽게 많죠. 자연수 더럽게 없죠. 하나밖에 없네, 하나. 무수히 많지 않죠. 이거 실수 더럽게 많고 정수도 많지는 않지. 마이너스 1 하나하고 0하고 1 세 개밖에 없으니까 무수히 많은 거니까 아니야. 세 개. 무리수 더럽게 많죠. 그래서 고, 기, 디, 미 세 개. 어제 저기 3학년 다른 반 있거든? 답이 기역 미음 나왔길래 내가 기미 그랬어. 그래서 죽은 게 그랬더니 빵 터지고 웃던데? <laughs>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 애들한테. 어? 야, 이걸 웃는 걸 보고 내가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어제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199번. 이런 거 루트 10마이에 대응하는 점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를 풀려면 너희들이 대충 이 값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좀 해보자. 루트 10이야. 이렇게 하면 돼. 루트 10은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냐 이거야. 그럼 당연히 루트 10은 루트 1보다도 크겠죠. 하지만 루트 10 바로 옆에 있는 거 루트 9를 생각을 해주는 게 좋다 이거야. 왜? 하필은 또 왜 루트 9야? 얘가 정수잖아. 그래서 어떠한 그 무리수가 있다면은 그 바로 양옆에 정수가 되는 값들을 루트로 표현을 해보라는 소리야. 그럼 당연히 얘는 이제 루트 뭐겠어요? 10, 6보다 작겠죠. 그래서 루트 10은 3점 거시기다. 그럼 3점 거시기에서 2를 빼니까 1점 거시기가 되네요. 그럼 1보다 큰 곳이 D가 되겠네요. 그래서 점 D다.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왜 뒤에 것도 뭐 이런 게 대응, 아니 비교하는 게 있으니까 대소 비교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자, 203입니다. 자, 네 수 중 하나에 대응한다. 점 A에 대응하는 수 그랬어. 자, 루트 3. 루트 3은 얘가 루트 3이거든요. <clears throat> 왜? 루트 1보다 크고 루트 4, 즉 2보다 작잖아요. 루트 3. 1과 2 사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이면은 어느 정도 될까? <clears throat> 루트 7이 2점 거식이죠. 아직 3 되기 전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점 거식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7이겠네. 그럼 A에 대응하는 수 마이너스 루트 7이네. 그 다음 B는 얘겠네요. 그러면 그죠? 1마 루트 B가 뭐야, 아까 C 했냐? 벌써 했구나. C는 그러면 아니 B죠. C에 대응하는 수를 B라고 한대요. C라고 하지. 헷갈리게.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7을 제곱하고요. 루트 3을 제곱한 걸 빼니까요. 답은 4. 204번입니다. 두 수 루트 3과 루트 15 사이는 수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그러면 얘네 다 루트로 바꿔버려. 루트 4, 루트 5, 루트 9, 루트 16이네. 그래. 4번, 5번. 5번이죠? 16. 쭉쭉쭉쭉쭉 209번 갑시다. 자, 루트 6 마이너스 1 누굴까요? 그래요, B예요. 아, 여기다 그냥 써놓을까? B라고? <clears throat> 루트 12는 얘 루트 9, 3보다 크죠? 그러니까 C 아니면 D겠네. 근데 얘는 루트 16보다는 작잖아. 즉 3과 4 사이잖아. 그러니까 루트 12는 C입니다. 마3 플러스 루트 3이죠. 얘는요, 루트 3이 1과 2 사이니까 한 1점 거식이잖아. 거기다 마3 더하니까 마이너스 1점 땡땡땡이야. 그러니까 A가 되겠네. 7마 루트 5는 그러니까 D가 되겠나요? 그죠? 구하고 비교하죠? 뭘 비교를 해? 당연히 이 제일 <laughs> 오른쪽에 있는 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얘를 쓰라고? 알았어. 7마 루트 이렇게 쓰고 루트 12 쓰고 루트 6 마이너스 1 쓰고 마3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네. 그쵸? 다 했는데? 으쌰. 시간 대박 많이 남았는데?
숙제.
숙제하자고?
네.
참 여유가 없네. 그래요? 그러면은 대신 숙제는 거기 C단계까지 37조까지. 민준이는 거기 없을 거야. 그러니까 너는 거기를 하면 돼 그냥. 뭐 프린트 해준 거야? 지난번 숙제는 다 했지 C단계까지. 그러니까 오늘 배운 것만 하면 민준이 빨리 하면 되겠다. 와, 금방 끝났네.